오늘 우리가 읽은 사사기 3장 크게 세 문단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1절에서 6절은 여호와께서 가나안 여러 족속들을 남기신 이유, 그리고 그 명단 및 가나안 족속에 동화된 이스라엘의 타락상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고요. 7절에서 11절은 메소포타미아 왕의 압제로부터 이스라엘을 구한 초대 사사 옷니엘의 활약에 대해서, 12절에서 31절은 모압 왕의 압제에서 이스라엘을 구한 에훗과 블레셋인 600명을 죽인 삼갈의 활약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명의 사사가 사사기 3장에서는 기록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가운데서 7절에서 11절 말씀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8년 동안 섬겼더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러니까 갈렙의 친동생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에 여호와께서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을 이기니라. 그 땅이 평온한 지 40년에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 죽었더라. 본문은 사사시대 12명의 사사 가운데 첫 번째 사사였던 옷니엘에 관한 기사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지 한 세대가 채 지나지 않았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때 이미 타락했습니다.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잊어버렸어요. 망각했어요. 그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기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진노하셨죠. 그들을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을 빌어서 치셨습니다. 그래서 메소포타미아는 이스라엘 북동쪽에 있었던 아람 족속에 속해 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곳의 왕이 구산 리사다임이었는데, 구산 리사다임이란 이름의 뜻은 배나 사악한 구산, 그러니까 배, 두 배, 세 배, 이렇게 배나 사악한 구산이라는 뜻이에요. 메소포타미아 왕이 얼마나 악랄하고도 악질적이고 그리고 사악했는지 그 이름이 배나 사악한 구산이라는 뜻이었어요. 따라서 이스라엘은 그에게서 혹독한 시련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그 기간이 무려 8년이에요.
뒤에 모압 왕 에글론에 의해서 압제를 받을 때 무려 18년이에요. 여기선 8년이에요. 중요한 것은 8년이 지나도록, 그리고 뒤에서는 18년이 지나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혹독한 고통 가운데 있으면서도 회개하지 않았어요. 여전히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했어요. 그들에게 가서 복을 빌었어요. 하나님 앞에 나와 회개하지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8년이 지나고 18해가 지나니까 도무지 버틸 힘이 없어요. 그리고 나서 깨달은 것이 자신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려서 이렇게 되었다라는 사실. 그때 비로소 깨달은 거예요. 이 깨달음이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한 겁니다. 참된 회개의 시작은 바로 이 깨달음에서 시작해요. 뭐가 잘못됐는지 깨달아야, 알아야 회개할 것 아니에요. 뭐가 잘못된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잘못했다고 회개하는 것은 참 회개일 수가 없습니다. 그건 위선이고 가식이죠. 잠시만 이 어려움을 모면하겠다는 그러한 위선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뭐가 잘못됐는지를 진실로 깨달아야죠. 그래야 참된 회개에 이르게 되는 거죠. 다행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가 잘못됐는지를 깨닫게 됐어요. 그래서 그들은 여호와께 부르짖게 되었습니다. 자기들의 죄악을 용서해달라고 부르짖었고, 이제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결단하고 다짐하면서 부르짖게 되었고, 나아가서 그들을 구원해달라고 부르짖었습니다. 오늘 우리 역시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잘못된 길로 나아갈 때가 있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지 않을 때도 있어요. 그럴 때 우리가 회개하는 심령으로 하나님께 부르짖게 된다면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의 회개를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그를 씻어 덮어주시고 용서해 주실 것이고 모든 죄악에서 깨끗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영과 육의 구원을 받게 될 줄로 확신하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회개함으로 영혼의 구원을 받음과 동시에 그들을 압제하고 있었던 모든 고난과 고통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어요. 즉 그들의 구원은 영의 구원, 그와 동시에 육의 구원이기도 했어요. 영과 육 모든 것을 구원받았던 것이 바로 사사를 통한 구원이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회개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첫 번째 사사를 보내주셨는데 그가 바로 옷니엘이에요. 옷니엘은 유다 지파 사람으로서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즉 갈렙으로선 조카예요. 조카인 동시에 갈렙의 사위이기도 했어요. 그땐 근친혼이 워낙 많으니까요. 사촌끼리 결혼을 하니까. 갈렙의 조카인 동시에 사위가 되었어요. 이 이유가 중요한데 사위가 된 과정이 중요해요. 갈렙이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산지, 여호수아서 우리가 읽을 때 설명해 드렸죠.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아낙 자손이 살고 있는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그날에 지금으로부터 45년 전에 우리가 정탐꾼으로 갔을 때 그들을 두려워해서 우리가 10명의 정탐꾼이 잘못 보고해서 그로 인해서 38년간 광야 생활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산지 여전히 있사오니 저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내가 저 아낙 자손을 정복해 보이겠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지금으로부터 약 45년 전, 45년 전에 우리가 했던 보고, 그 보고가 진짜였으면 우리가 증명해 보이겠습니다. 그러니까 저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했죠. 그랬을 때 아무도 가지려고 하지 않았던 그 땅, 그 땅을 이스라엘 민족이 준 거예요. 갈렙에게 준 겁니다. 아무도 정복할 수 없었던 아낙 자손의 그 땅을 준 거예요. 그래서 갈렙은 제비 뽑기에 앞서서 헤브론, 그리고 그 지역에 속한 그 산악 지역을, 그 아낙 자손이 살고 있던 지역을 기업으로 받아요. 이에 갈렙은 정복하기 시작하는데 특별히 정복하기 어려웠던 장소 가운데 하나가 산지였던 기럇 세벨이에요. 기럇 세벨. 갈렙은 말합니다. 그 가족들이에요. 누구든 저 기럇 세벨이라는 곳을 정복하는 자에게 자신의 딸 악사를 주겠다. 그러니까 갈렙의 친족들인 거죠. 이에 옷니엘이 나섭니다. 옷니엘이 그 산지를 정복해요. 그래서 갈렙이 약속대로 자기의 딸 악사를 준 거예요. 그리고 갈렙의 사위가 된 겁니다. 이게 옷니엘이에요. 바로 이 옷니엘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사사가 된 거예요.
그런데 사사는 되고 싶어서 되는 사람이 아니에요. 아무나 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자기가 하고 싶다고 내가 사사를 하겠습니다 하고 자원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사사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이 필요했어요. 첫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야 됐어요. 둘째로 성령의 능력이 임해야 됐어요. 사사는 이 두 가지 조건이 충분히 이루어졌을 때 사사로 부름을 받게 되었어요. 사사는 먼저 반드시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어야 했습니다. 내가 사사가 되고 싶다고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사에게 성령께서 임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 거예요. 즉 사사는 자기 힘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싸우는 사람이에요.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구약시대 제사장, 왕, 선지자는 기름 부음으로 세워졌어요. 그들에겐 기름 부음이 주어졌어요. 그러면서 정식 임명을 한 거예요. 하지만 사사에게는 기름 부음이 없었어요. 그러나 사사에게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어요. 왕이나 이런 제사장 같은 사람은 종신직이잖아요. 종신직이고 세습직이잖아요. 선지자는 약간 다르지만 왕과 제사장은 세습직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나이가 되면 자연스럽게 기름 부음을 받아요. 자연스럽게. 그 기름 부음을 받는데, 그러나 사사는 달라요. 그리고 사무엘도 달라, 이 선지자도 달라요. 선지자나 이 사사 같은 사람은 물론 특별히 선지자 같은 경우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 선지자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는 선지자에게는 기름을 붓지 않아요. 잘. 대부분은 선지자들은 사사의 전통을 따라가요. 그래서 대부분의 경우는 기름 부음이 없어요. 선지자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 사람들이에요. 사사처럼. 사사와 선지자는 그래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육신의 기름 부음을 잘 받지 않아요. 왕이나 제사장은 즉위식이 있잖아요. 즉위식이 있어요. 위임식이 있어요. 그래서 기름 부음을 받아요. 위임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하지만 선지자 같은 경우는 위임식의 기름 부음을 받은 경우는 거의 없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불러서 사사처럼 똑같은 거예요. 위임식을 거행하지 않잖아요. 위임식을 거행하지 않으니까 기름 부음도 없는 거예요.
선지자 위임식이 어디 있어요? 거의 없잖아요. 물론 몇몇 경우는 있겠지만 거의 없어요. 성경에서 발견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선지자 같은 경우는 사실상 기름 부음을 한 경우는 거의 없다. 사사의 전통을 이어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사사나 선지자나 뭐예요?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었던 거예요. 위임의 기름 부음이 아니라 왕이나 제사장 위임의 기름 부음을 받아요. 하지만 선지자나 사사 그리고 사사의 전통을 이어받은 선지자, 사사시대 이후로 선지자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최초의 직업 선지자를 사무엘이라고 여기는 거예요. 최초의 직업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사사의 전통을 이어받은 게 선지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사나 선지자나 위임식은 없지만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거예요. 이게 다른 거예요. 근데 여러분, 뭐가 이 차이가 뭘까요? 왕이나 제사장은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요. 성령 충만하지 않아도 할 수 있어요. 그건 즉위하는 거니까, 세습하는 거니까. 하지만 선지자나 이 사사는 세습하는 게 아니잖아요. 즉위식을 거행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위임식이 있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의 기름 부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차이가 중요합니다. 성령의 기름 부음이 진짜지, 위임식의 기름 부음은 그거는 하나님의 종으로 보증받는 게 아니에요. 제사장도 마찬가지. 종교직의 제사장, 행정, 군사, 이 사법, 이 모든 것을 관리하는 왕. 왕이 얼마나 악한 사람이 많아요. 선한 사람보다 악한 사람이 훨씬 많죠. 기름 부음을 받아도 그래요. 제사장도 마찬가지. 세습직이니까 그랬던 거예요. 하지만 선지자와 사사와 사사의 전통을 이어받은 선지자는 달라요. 그들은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들. 왕이나 제사장 하나님께서 선택한 사람이에요? 아니잖아요. 세습직이잖아요. 하나님이 선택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권리가 이양되는 사람들이잖아요. 하지만 사사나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이 차이죠. 자, 여기서 그러면은 한번 오늘 우리 현실로 한번 적용해 보죠. 하나님의 교회, 목회자, 그리고 성도들은 어떤 정신을 이어받아야 합니까? 왕과 제사장의 전통일까요? 아니면 사사와 선지자의 전통일까요? 오늘 우리가 이어받아야 되는 그 신앙의 계승은 왕과 제사장의 세습직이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사사와 선지자의 그 믿음의 계승. 그래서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을 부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 성도들이 하나님의 교회 리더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건 오늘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해요. 자기 능력으로 싸우는 사람이 아니라 사사는 하나님께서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영에 감동돼서 여호와의 전쟁을 수행하는 사람이에요. 그 결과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도 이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에게는 목사로서의 직분이 있어요. 그리고 이 자리에 있는 성도 여러분에게는 장로, 권사, 집사로서의 직분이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여러분? 이 거룩한 직분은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직분은 명예가 아니에요. 성직이잖아요. 성직. 꼭 성직이 목사만이 아니에요. 장로, 권사, 집사 모두가 다 성직이에요. 그 직분을 내가 하고 싶어서 합니까? 내가 목사가 되고 싶어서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내가 장로가 하고 싶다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권사가, 집사가 하고 싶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불러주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맡겨주셔야 하는 거예요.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의 차이가 뭡니까? 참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비전을 보여주시는 사람이에요. 거짓 선지자는 내가 비전을 보려고 하는 사람이에요. 이 차이예요. 진짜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계시를 보여주시는 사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사람, 하늘문을 열어주시는 사람. 거짓 선지자는 내가 신의 음성을 들으려 하는 사람, 내가 하늘문을 열려 하는 사람, 내가 계시를 보려 하는 사람, 하나님께서 부르지도 않았는데 내가 그 자리로 나아가는 사람, 이게 거짓 선지자예요. 직분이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의 직분은 세상에서처럼 명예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사로서의 직분, 장로로서의 직분, 권사, 집사로서의 직분, 이건 명예직이 아니에요. 저는 우리 성도들이 저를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존중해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려요. 내가 뭐라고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사랑해 주시는가? 내가 뭐라고 이렇게 우리 성도들이 존중해 주시는가? 그런 생각하면, 야, 목사라는 이 직분이 이렇게 존중받을 수 있나 생각해 봐요. 그런데 여러분, 이 과정 가운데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게 있어요. 목사는 교회에서 한마디로 말해서 우두머리라 하는 게 아니에요. 목사를 교회에서 우두머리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으뜸이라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서 왕처럼 행동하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가 되려 한다면 그 사람은 타락할 수밖에 없. 그건 참 목사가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거짓 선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지도 않았는데 그런 명예, 그런 어떤 교회에서의 권력, 이런 것 때문에 목사직을 수행하게 된다면 이게 어찌 하나님께서 부르신 그 부름이겠습니까? 교회에서 다른 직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이 직분이요, 이 직분은 명예가 아니에요. 이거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저는 목사로서의 십자가를 하나님께서 지어주신 거예요. 여러분, 장로로서의 십자가를 지어주신 거고, 권사로서의 십자가, 집사로서의 십자가를 지어주신 거예요. 이 직분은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늘에서는 영광이 되는데 세상에서는 초라한 거예요. 십자가는 하늘에선 자랑이 되는데 이 땅을 살아갈 때는 멸시와 천대를 받을 각오를 해야 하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늘에서는 영원한 생명이 되는데 이곳에 도리어 사망이 돼요. 십자가에서 죽으셨잖아요. 하늘에선 생명이 되는데 그 십자가가 이 땅에선 사망의 냄새를 가져오게 돼요. 사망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는 하늘에선 찬란한 빛이 되는데 이 땅에서는 힘겨운 고난이 됩니다. 목사, 장로, 권사, 집사로서의 이 직분은 분명 우리에게 십자가입니다. 자기를 부인해야만 질 수 있는 십자가예요. 따라서 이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셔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부르셔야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맡겨 주셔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직분을 주실 때 그것을 감당할 수 있는 성령의 능력을 함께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로서 온전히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지고 갈 수 있는 분량의 성령의 능력을 주시는 거고, 장로, 권사, 집사로서의 성령의 능력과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그 직분에 합당한 십자가를 질 수 있도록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의 권세와 기름 부음을 주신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사, 선지자의 전통을 이어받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직분이 그거예요. 우리의 직분이 그 사사와 선지자의 전통을 이어받고 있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알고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해야죠. 이것을 모르면요, 직분이 권력이 돼요. 어떤 목사님들은 자기 말에 순종하라고 그래요. 이게 벌써 권력이 된 거예요. 왕이 된 거예요. 세습직이 된 거예요. 그래서 심지어 교회도 세습하잖아요. 세습한 거. 왕이 된 거예요. 권력이 되는 거예요. 이게 그만큼 위험한 겁니다. 이 세습하고 그런 게. 그건 왕과 제사장의 전통이에요. 사사와 선지자의 전통이 아니에요. 교회는 왕과 제사장의 전통, 세습직의 전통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다 타락했잖아요. 왕도 타락하고 제사장도 타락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가 멸망했잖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졌잖아요. 선지자의 전통을 따라가야죠. 사사의 전통을 따라가야죠. 하나님의 영이 임해야죠. 여호와의 전쟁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왕 노릇할 수 있고 제사장 노릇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사사의 전통, 선지자의 이 신앙의 계승이 오늘 우리 교회 가운데서도 우리 직분 가운데서도 우리 안에 충분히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교회는 사는 거예요. 이 전통, 이 신앙의 계승이 무너지면 하나님의 교회 역시 예전처럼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사단의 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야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기죠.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은데 우리가 어떻게 악한 영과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구산 리사다임을 이겨요? 하나님의 영에 감동될 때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세상을 이겨나가고 하나님 나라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는 진정한 교회가 우리를 통해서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를 통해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르심과 동시에 각자의 직분에 맞는 그 능력과 권세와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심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신 겁니다. 그러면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그리고 내가 지고 있는 그 직분의 십자가 온전히 감당해내서 그것 가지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갈 땐 그 십자가로 인해서 세상에서 억눌릴 수 있어요. 고통당할 수 있습니다. 아파할 수 있어요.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항복하고 버려야 될 때가 있습니다. 자기를 부인해야 될 때가 있어요. 분명히 그건 내 십자가입니다.
하지만 그 십자가가 놀랍게도 하늘나라에서는 우리에게 영원한 영광이 되고 찬란한 빛이 되고 우리를 높여주는 도구가 된다는 사실을 믿으시면서 이 시간 하나님, 내가 짊어지고 있는 이 십자가, 자기를 부인하고 주님을 따르기 위해 내가 짊어지고 있는 이 직분의 십자가를 온전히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시고 성령 충만하게 되어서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승리하는 믿음 되게 해주십시오. 간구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